네, 이번에는 짬뽕 라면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짬뽕 라면이 사실 시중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재료를 좀 푸짐하게 넣고 오늘은 이제 신라면을 이용한 짬뽕 라면을 맛있게, 얼큰하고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라면을 끓일 건데 오늘은 신라면 다 좋아하시죠? 매운 라면 아시죠? 이걸로 정말 고급스러운 짬뽕 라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가 오늘은 좀 재료를 많이 했어요. 홍합, 그 다음에 돼지고기, 대패 삼겹살, 그 다음에 오징어도 좀 넣어주고 새우도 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채소도 숙주, 양파, 좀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청양고추, 청경채, 알배추. 포인트가 이 간장이 좀 들어가야 돼요. 간장하고 굴소스. 그래야 짬뽕 맛이 나죠. 그러면은 일단 볶아 보겠습니다. 팬에다가 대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타지 않게 파기름이 나게끔. 그리고 고춧가루를 넉넉하게. 고추 파기름이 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때 너무 센 불에 하면 타니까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돼지고기, 오징어 골고루. 벌써 냄새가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알배추, 숙주, 양파, 청경채. 채소는 최대한 이제 아삭거리게끔. 여기서 이제 포인트인데, 간장을 프라이팬에 살짝 소리 들리시죠? 이 정도만 하고 볶아주세요. 이때 이제 불맛이 살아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고, 여기서 신라면 들어갑니다.
스프는 두 개 다 넣어주세요. 그냥 건더기랑 같이. 그래서 최대한. 그리고 홍합. 면이 끓을 때까지 이제 끓여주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간을 본 다음에 좀 싱겁다 하면은 굴소스를 첨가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늘이 좀 들어가야죠. 마늘. 약간 살짝 싱겁거든요. 그러면은 굴소스. 담아 보겠습니다. 짬뽕 신라면. 야, 이건 또 그냥 먹긴 아쉽겠다. 뭐 이렇게 맑은 물과 함께 먹어야 맛있을 것 같은데, 파 좀 올려줄까? 파. 그리고 후추도 좀. 자, 이렇게 해서 짬뽕 신라면 완성입니다. 자, 한번 맛보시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저께 술을 먹어서 속이 좀 안 좋았는데.
제가 어저께 일부러 술 마시라 그랬어요. 이거 해준다고.
<laughs> 네. 홍합 맛이랑 이런 게, 속이 풀리는 나요, 진짜.
그죠?
해물 맛이 엄청 많이 나네요. 이게,
이게 사실 오징어만 들어가면은 이런 맛, 깊은 맛이 안 나는데, 오징어랑 또 돼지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원래 짬뽕에는 고기랑 이제 해물이 같이 들어가야 육수 맛이 좋아지거든요.
면도 면인데 이 국물이
그쵸, 라면 스프만 넣었는데 짬뽕 맛 딱 나요.
국물이 아주 시원해 진짜.
그리고 배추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원래 라면 스프가 조미료 맛이 원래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게 그런 맛이 잘 안 나고
불향도 나죠.
불향도 나고 약간 웬만한 중국집에서 한 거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계속 다 맛있다 그러니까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네.
진짜 맛있어요.
제가 좀 잘해요, 요리를.
<laughs> 아, 또 나왔다 또.
먹기 싫은가 봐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또 나왔다 또 장어자탄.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고기도 들어가서, 아, 어쩐 해산물 맛만 나는 게 아니고 담백함이 고기가 들어가서 그렇구나.
고기가 들어가야 육수가 이제 진해지죠.
아, 진짜 맛있네요. 아니요.
표현을 잘해야지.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뭐라 그래?
<laughs> 아,
우와! 맛있어 진짜. 일본은 이렇게 먹는 거를 끓여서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추잡하다 그러는데.
추접해요.
아, 그래.
<laughs> 우리나라니까 추접하다고.
<laughs> 아, 그래. 죄송합니다.